KJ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온이 좀 쌀쌀해졌습니다. 가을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 KJTV에서 특별 프로그램으로 좌파 그들은 과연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고 있는 단체나 인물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과 야권 성향의 좌파 시민단체가 결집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의 쌍특검법, 즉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별검사법 거부와 국정감사를 계기로 김건희 여사를 정조하고 있고, 지난 2016년 10월 박근혜 대통령 탄핵 군불을 지피던 단체들은 또다시 거리로 나서고 있습니다. 8년 전과 유사한 전국 흐름에 여권 10월 위기설까지 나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분야의 전문가이신 서옥식 박사님을 이 자리에 모시고 자세한 얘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서 박사님, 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그래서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야권 성향의 이제 좌파 시민 단체가 민주당과 결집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공세를 집중적으로 퍼붓고 있는데, 이를테면 뭐 광화문이나 이런 데서 시위도 하고 또 국회의사당까지 찾아가서 시위하는 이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들은 박근혜 대통령 때의 촛불 시위, 이거를 아마 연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단체의 가장 중앙에 있다고 하는 사람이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백낙청 씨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백낙청 씨는 1938년생인데 현 영문학자이고 문학평론가이고 사회운동가입니다. 그분 생애가 과연 어떤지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예. 그 백낙청 씨에 관해서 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이 백낙청 씨가 주도하는 그 백낙청 씨, 그 다음에 황석영 씨, 함세웅 신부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1,500명이 지난 9월 20일 서울 중구 프란치스코 교육회관에서 윤석열 정권을, 윤석열을 반국가 세력으로 규정하고 윤석열 정권 퇴진 시국선언문을 1,500여 명 좌파들의 이름으로 발표했습니다.
네.
예, 그 거기에 대표적인 인물이 지금 대한민국 종북 좌파에 숨어있는 대부로 활동하고 있고 이재명과 조국, 문재인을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 백낙청 전 서울대 명예교수.
네. 네.
그 다음에 대표적인 종북 주사파 단체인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을 만들어가지고 지금도 그 단체의 고문으로 있는 함세웅 신부. 그 다음에 종북 소설가로 북한을 5차례나 밀입북 방문하고 7차례 걸쳐서 김일성이를 만나가지고 돈도 25만 불을 받은 혐의로 징역도 살았던 황석영 씨가 있습니다. 그 밖에 제주 해군기지 반대 앞장섰던 강우일 전 천주교 제주교구장, 그 다음에 유홍준 전 문화재청장, 그 다음에 이 잘 아시지만 영화감독 정지웅 씨, 그 다음에 한기규 시인 등 종교, 문화, 노동계 인사 1,500명이 이 윤석열 정권 퇴진 서명들을 봅니다. 그런데 하나 이 분명한 것은 이 사람들이 이 9월 28일 9월 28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이 민주노총을 중심으로 한 좌파 한 100여 개 단체가 윤석열 퇴진 집회를 벌였는데 이 집회를 하라고 지시를 내린 겁니다. 분명히 선언문에서 하면 좋겠다. 그리고 이 민주당하고도 협의를 했으면 좋겠다 했고, 또 이와 함께 민주당, 정의당, 뭐 기본소득당, 그다음에 조국혁신당 다섯 개 이 야권 좌파 정당들과의 협력도 시사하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회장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이 백낙청이 어떤 사람인지 좀 했습니다.
네, 백낙청은 제가 찾아보니까 그 친가는 평남도 정주인데 외가가 대구에서 있는데 대구에서 태어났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아버지는 변호사였는데 백봉재라고 그분이 6.25 때 납북을 되었어요.
예. 예.
이 백낙청 씨는 뭐 아시다시피 55년도에 경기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동시에 미국을 유학을 갔어요.
예. 예.
그리고 브라운 대학을 졸업하고 일시 귀국을 해서 군 복무를 마쳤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유학을 떠났다가 72년에 하버드 대학교에서 영문학 박사학위를 받았다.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나중에 영문과 62년부터 서울대 영문과에 부임했다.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66년부터 그 계간지 잘 아시는 창비 있죠?
예.
창작과 비평.
예.
그 편집인을 맡은 이후로 이제 좌파 활동을 많이 하는 걸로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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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적하신 대로 이 사람은 뭐 머리가 좋아서 이 경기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미국 브라운 대학에서 학사학위를 받고 하버드에서 석박사 학위를 받으신 뭐 하여간 뭐 머리 좋은 사람인데 그런 머리를
네. 네. 예.
나라를 위해서 애국 헌신한 데 쓰지 않고 이상한 데 썼다는 그런 지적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 말씀하신 대로 백낙청이가 만든 문학평론지가 창작과 비평, 줄여서 창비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창비가 사실 그때 소위 그 민중이라 하는 세력으로부터 적지 않은 이 지지를 받은 건 사실입니다만은 이 사람은 그 창비를 통해서 이 북한의 그 전체주의 세습 살인 독재 만행에 대해서 이상한 논리를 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분단의 모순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겼다.
음.
그래서 이것을 그 분단의 모순이라는 그런 기만적인 이론을 내세워 가지고 그 북한의 그 입장을 합리화하는 이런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북한이 6.25 전쟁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그 이후 뭐 온갖 뭐 이 예컨대 아웅산 묘소 폭파 사건이랄지 칼기 폭파 사건이랄지 뭐 천안함 등 이런 사건들을 어떻게 설명하냐면은 우리가 잘못해서 남한이 잘못해서 그렇게 된다는 그런 논점 이탈, 일탈을 고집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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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그는 이 분단의 모순을 극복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사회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앞장섰고 오히려 북한을 두둔하고 옹호하는 북한의 독재를 용인하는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음.
이 사람은 2005년에는 그 6.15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위원장을 맡았고 이듬해는 북한의 핵개발과 관련해서 오히려 미국 책임론을 주장했습니다.
음. 음. 음.
2007년 때는 대통령 선거 범여권 후보 단일화 운동을 벌여가지고 2010년에는 이 강노현이라고 아시죠?
네.
이 후보 매수 사건으로 뭐 2억 5천만 원을 주고 매수해가지고 되고 자기가 되고 감옥까지 간 사람인데 이 강노현이를 단일 후보로 만들어 가지고 교육감에 당선시킨 인물이 바로 이 백낙청입니다.
어, 서울시 교육감이요.
예.
예.
그리고 2010년 그 3월 26일 천안함 폭침 사건이 발생해서 이것을 미국에 의한 또는 그 이명박과 미국에 의한 고의 그 의도적인 그 이 조작 뭐 해서 그 침몰시켰다 이런 음모론을 제기한 사람입니다.
네. 했다. 음. 아하.
예. 그리고 특히 2012년 국회의원 선거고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는 소위 희망 2013 또는 승리 2012 원탁회의라는 걸 만들어서 좌파 진영 컨트롤 타워, 지금도 숨어있는 좌파의 대부로 활동을 하면 그때부터 좌파 지휘부를 컨트롤하는 소위 그 좌장이 됐습니다.
음. 그렇지. 음. 예. 음. 네.
근데 이 사람이 4월에 2013년 4월입니다.
음.
이석기 등 13명을 국회로 진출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역할을 맞습니다.
통진당이 뭡니까? 2013년 그해 11월 말 때 헌재에서 이헌정당 판결이 내리고 해산된 정당 아닙니까?
그렇죠.
이 이석기의 통진당을 출범, 국회의원을 10여 명 이상이나 국회에 들여놓게 한 그 장본인이 바로 입니다.
그때 이 사람이 성공시킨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이 사람이 말이죠. 보면은 그 집안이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예, 뭐, 내가 조사해 본 바라 의하면 뭐 이복형 인제대학교 초대 총장을 했고, 뭐 또 동생은 인제대 석좌 교수, 뭐 재수도 대학 교수, 뭐 또 동생도 또 교수고, 뭐 그렇게 아주 집안이 훌륭한 분인데 그 이분만 이상하게 이 사회주의에 빠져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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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그 좋은 머리를 이 애국 헌신에 써야지 그런 좌파에 그런 데 쓰는 말이죠.
음, 음.
이런
현재는 명예교수 아닙니까, 서울대?
예, 명예교수 맞습니다.
그 통일운동 일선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2005년도에는 6.15 공동선언 남측위원회 위원장을 맡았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아주 대단한 자리를 맡았군요.
예. 그래서 이 양반이 그 좌파 정권 김대중 정권 시절에는 교육부 장관 하마평에, 그다음 노무현 정권 시절에는 국무총리 하마평에 자주 오르내렸습니다.
음, 아하, 맞아요. 예, 예.
그 후에도 이 사람이 공직은 맡지 않았지만 좌파 진영에서는 사실상 지존, 미안합니다.
음, 음,
영어로 하면 the most high, 예수를 지존이라고 쓰지 않습니까?
음, 음, 음,
<laughs> 지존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음.
2020년 7월 박원순 당시 서울시장이 여직원 성추행, 강범에게는 성폭력이라고 합니다.
예, 무슨, 예, 네, 음,
성폭행이 아니라 성폭력 사실이 드러나 자살하자 오히려 그 자살한 사람을 옹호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문인 누구라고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그 문인이 해외에서 그 성추행으로 소문이 나자 그걸 옹호한 사람이 바로 이 백낙청입니다. 당시도 그 박 시장의 그 성추행, 성폭력입니다.
음,
성폭행이 아니라 성폭력을 옹호하며 시민대표로 장례위원장을 맡은 사람입니다.
음, 어,
그리고 그 2020년 대통령 선거 때는 이재명 후보를 공개적으로 지지했습니다. 그는 백낙청이 여러 군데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 이재명이야말로 김대중 이후 하늘이 내린 최고의 대한민국 정치인이라고 이렇게 격찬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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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사람들이 대통령 탄핵 집회를 주도하는 세력인데 그거를 총괄해서 지시하는 그런 인물로 우리가 이제 평가를 하고 있죠.
예, 예, 예,
근데 이런 단체나 이런 인물들이 각종 괴담을 주도하고 있단 말입니다.
예.
주로 어떤 괴담들을 합니까?
구차하니 목숨.